아, 진짜 장효인 얘네 공연 시간 한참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아.
문제야! 문제야! 아, 아 미안. 아, 힘들어. 내가 너무 늦었지. 아, 힘들어. 그게 아니라, 야, 내가, 어? 아, 아니, 내가 너무 늦었어도 그렇지. 사람이 미안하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그냥 가버리면. 아, 힘들어.
야, 물 마셔.
아,
마셔.
뭐?
왜?
나 조용하라고. 나 입 막으라고 주는 거지? 어, 맛있게. 미안해, 미안.
뭘 잘했다고 큰 소리냐?
<clears throat>
큰 소리는 어? 너는 늦다가 늦다가 친구가 공연하는 날까지 늦게 오냐? 다른 애들 다 들어갔어 벌써.
아, 미안해. 야, 그럼 너도 먼저 들어가지 그랬어.
야, 티켓이 나한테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냐? 어? 야, 지나가는 사람들이 나 여자친구한테 바람맞은 남자처럼 보잖아.
야, 이제 나왔으니까 그렇게 안 보지.
<laughs> 그럼 어떻게 보냐?
뭐? 찌질하게 봐. 찌질하게 보여. 찌질하게. 뭐, 뭐?
뭐, 뭐?
야, 지금이라도 들어가자. 어?
됐어, 됐어, 됐어.
왜?
공연 벌써 반은 다 지나갔어.
아, 진짜?
공연 나중에 보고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어, 밥 먹자. 뭐 먹지? 아, 설렁탕 어때?
에이, 무슨 설렁탕이야. 떡볶이 먹으러 가자, 떡볶이.
아이, 설렁탕 먹자니까. 어? 설렁탕 먹자.
아, 됐어, 떡볶이.
추운데.
여기 떡볶이 잘하는 집 있어, 진짜로. 어?
설렁탕 먹자.
아, 떡볶이 먹자고. 너 떡볶이 좋아하잖아.
너 설렁탕 좋아하잖아.
<laughs> 그, 아, <laughs> 그,
뭐?
그럼 딴 거 먹자, 우리.
어, 아무거나 먹자. 아무거나. 어? 뭐가 중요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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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웃겨, 진짜.
<laughs>
어? 어, 전화 왔다. 어? 엄마네.
어?
야, 오랜만에 엄마한테 인사 좀 할래?
어?
내가 스피커폰 켜줄게.
<clears throat>
자. <clears throat>
장효인 너 이놈의 기집애, 너는 대체 누굴 만나러 가길래 세상에 옷을 몇 벌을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.
예, 어.
아니 그럼 벗은 옷은 걸어놓고 가야지.
아니, 저기 엄마, 그게 아니라, 아니 지금
방꼬라지가 이게 뭐야? 아우 알아 알아. 너 오늘 이쁘게 하고 나가야 된다면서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대체 오늘 누굴 만나길래 그렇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신경을 아주 그냥.
시, 그만!
그, <laughs>
신, 신경질이 났어, 내가. 늦어서. 미안. 미안. 뭐?
나는 아무 말 안 했다. 아무 말 안.
연극이 끝나고 난 뒤 톱톱톱. 언니 여기서 뭐해?
넌 공연 보러 간다더니 잠옷 입고 왔냐?
그래도 매너 모드는 하고 왔지. 안, 안
근데 공연 안 보고 왜 나왔어?
쫓겨났어. 시끄럽다고.
어?
아, 내가 뭐가 시끄럽다는 거야?
아, 시끄러.
소영아!
문재 오빠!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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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야, 어어,
오빠, 나 오늘 공연 혼자 보느라고 너무 외로웠어.
어어.
소영이는 이렇게 이쁜데 왜 남자친구가 없는 걸까? 오빠, 나 남자친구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정신부터 차려야지. 아, 이렇게 잠옷 입고 다니는 게
무슨 소리야?
어? 왜?
나 인기 엄청 많아가지고 이번에 공연도 하거든?
아,
나의 미모와 그리고 말투와 행동에 딱 어울리는 한 번만 주세요.
각설이! 각설이가 딱이지 너는.
한 번만 주세요.
어? 야, 네가 생각 민망하지? <laughs> 되게 민망한 얼굴이야 너 지금.
무슨 소리야 진짜.
뭐?
잠깐만. 지금 문재 오빠랑 언니랑 공연 안 보고 밖에서 뭐해?
아, 그게 아니라 얘 좀 늦게 와가지고 내가 공연을 볼라 친.
아니 그게 아니라.
딱 걸렸어. 우리 언니 안 왔다고 공연도 보지 않고 밖에서 기다린 거 보니까 문재 오빠.
야, 아, 거기 늦으면 들어가고 그러는 거지.
뭐야? 왜 이래?
뭐야?
인내심장! 너 맞지? 맞지 맞지? 하여튼 우리나라 남자들 여자친구 안 늦으면 기다리거나 안 기다리거나 둘 중 하나! 내가 알아!
어휴, 빨리 들어가 집에.
그?
어? 아유 아유 아유.
빨리 들어가.
야, 우리 빨리 밥 먹으러 가자. 내가 늦었으니까 쏜다 쏜다 쏜다.
너 진짜 네가 밥 사라, 알았지?
그래, 내가 밥 살게. 가자.
야, 너 그리고 근데 신발끈 풀렸어.
어?
묶어.
바꿔? 참, 갖고 갖고 있어봐. 누가 내 생각하나 신발끈이 풀리게.
무슨 소리 하냐?
야, 너 그 얘기 모르냐? 신발끈이 풀리면 누가 날 좋아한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. 내 생각한다고. 응?
너 무슨 애냐? 그럼 말도 안 되는 걸 믿고 있어. 아이고.
너 애가 왜 이렇게 재미없냐?
뭐?
그런 말이 있어. 웃겨. 빨리 와, 가자.
야, 내가 뭐, 뭐가 재미가 없는데, 어? 너 그걸 믿을 거 믿어야지. 참. 뭐, 야, 누가 널 좋아하면 신발끈이 풀린다고? 에이, 그럼 너 뭐 맨날 풀려있게? 말도 안 돼.
아,
어,
아, 나왔다.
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 죽겠다 진짜. 어? 야, 너는 무슨 여자 이거 혼자 장 보면서 이렇게 많이 샀냐? 너 마트 앞에서 나 우연히 안 만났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.
그러게 어떻게 우연히 거기서 딱 마주치냐? 네 덕분에 살았지 뭐야. <laughs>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 잠깐만. 아, 나 사과 안 샀다. 엄마가 사과 꼭 사오라고 그랬는데. 아,
아이고, 내가 너 이럴 줄 알았어. 어? 에스엔에스에다가 나 지금 장 보러 왔어요, 무거워요, 유유 이런 거나 올리고 있고. 그러니까 장을 똑바로 못 보는 거 아니야.
봤어?
야, 봤으니까 왔지. 야,
우연히 온 거 아니었냐?
어? 어, 우연이야, 우연히, 우연히, 우연히 봤어 나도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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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뭐,
네가 내가 본다고 어떻게 알아?
내가 그랬잖아.
이게.
아이고, 아이고 참.
하고 섞으면 어?
어머, 어?
효인이 아니야.
어, 아줌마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야, 효인이 왔구나.
안녕하세요. 네.
아니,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못 알아보겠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
나 이사 가고 나서 처음 보는 거니까 이게 몇 년 만이야.
그러게요. 아니 근데 여기 어떤 일이세요?
아이, 설도대구에서 동네 인사드리러 왔다 가는 길이지.
아, 아 문제잖아요, 이 문제.
아이, 근데 제가
안녕하세요.
그치! 문제지?
네.
아휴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이, 왜 어릴 때부터 효인이 너 맨날 문제한테 시집 갈 거예요, 갈 거예요 하더니 결국 갔구나. 아휴, 참.
아이고, 그럴 줄 알았어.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.
아이고, 잘 어울려.
뭐, 그,
아니에요, 시집 간 거. 안 갔어요.
아,
아유, 그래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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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에요.
아이고.
<laughs>
아, 우리가 너무 주책 맞았네. 아이, 그래, 그러면 새해 복들 많이 받아.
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그,
아, 아줌마가 웃겨. 완전 잘못된 걸 기억하고 계시네.
음, 그러니까 뭐, 어?
<clears throat> 뭐? 웃겨.
음, 야, 근데 그러고 보면 너네 집 놀러 안 간지 진짜 오래된 것 같다. 언제 갔더라 내가?
야, 작년 가을에 왔었잖아. 그때 우리 엄마가 밥상도 차려줬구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야, 너희 엄마처럼 요리 잘하는 여자랑 결혼을 해야 돼. 그때 파김치 진짜 맛있었는데, 어? 내 입에 딱 맞아갖고 내가 밥 한 그릇 뚝딱 다 비웠잖아. 와.
파김치?
어.
그거 내가 만든 건데.
<laughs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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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오!
파! 파가 맛있었어, 파. 파 김치가 아니라 파가 맛있었던 거야, 파.
어, 파가 맛있으면 돼, 파김치는.
파. 어, 그렇지.
뭐, 웃겨.
응, 야, 근데 장효인, 야, 연휴도 끝나는데 뭐 이렇게 자, 장을 많이 봤냐, 너?
응? 아, 우리 친척이 많잖아. 계속 오시니까 해도 해도 끝이 없어.
아, 그래?
니네는 안 그렇지.
응, 그럼 우리 집 친척 별로 없어. 응.
아, 시집은 그런 데로 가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 그런 집?
어, 그런 집. 뭐, 그런 집이 많아. 저 집도 그런 집, 이 집도 그런 집, 뭐. 웃겨. 웃겨.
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. 언니님, 여기서 무엇하고 계시옵니까?
그래, 내 동생아. 친척 집에 인사 갔다 온다더니 잠옷 안 입고 한복 입고 갔다 온 거야?
응, 잠옷 입고 갔다 왔지.
소영아! 그,
문재 오빠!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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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짠! 소윤.
<laughs> 오빠, 나 한복 입고 있으니까 기황후에 나오는 타나실리 같아?
어?
개콘의 타 남이실리 같아.
하지 마시옵소서! 팍!
뭐?
언니, 언니 꼭 문재 오빠 앞에서 내 욕하더라?
내가? 어? 내가 언제?
그래, 그건 아니야.
잠깐만, 우리 언니 짐 들어주려고 오빠 여기까지 온 거야?
아, 그거 아니야. 맞다.
딱 걸렸어.
뭐가?
지난번에도 언니가 어디 가자니까 같이 가주고 뭐 사다 달라 했때도 사다 주고 언니가 부탁하는 것마다 다 들어주는 거 보니까 문재 오빠.
아니, 친구 사이
야,
에이,
그렇게
그, 아, 그런 거 아니라.
뭐야? 왜래?
너 진짜 어?
거절 못해! 내 말 맞지? 맞지 맞지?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들 누가 부탁하면 거절하거나 안 하거나 둘 중 하나! 내가 내라!
아유, 뭐야? 옷이나 갈아입어.
맞는 말만 하는데.
어, 야, 아무튼 들어다줘서 고맙다.
가.
잠깐만, 나 지갑 어딨지?
왜?
나 지갑 어디다 뒀지? 어, 계산하면서 거기다 두고 왔나 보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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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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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지 안해, 봉지 안해.
어떡해.
어?
운전해? 여기?
아까 잊어버릴까 봐 넣어놨었잖아. 그걸 기억 못하냐?
아, 여기 있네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아, 진짜. 잠깐만, 그럼 휴대폰은? 나 휴대폰 들고 나왔는데? 어?
어?
어? 휴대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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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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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있다. 어?
그게 왜 너한테 있어?
계산할 때 걸리적거리고 나한테 맡겼잖아.
아, 야, 그나마 네가 기억력이 좋으니 얼마나 다행이냐.
그것도 기억 못하고 진짜.
야, 아무튼 고맙다. 얼른 가. <laughs>
어이구, 어이구, 좋댄다. 어? 야, 너는 무슨 기집애 이렇게 깜빡깜빡해? 귀엽게. 야, 빨리 나와!
어?
아,
준비 다 했다니까. 집 앞까지 와서 재촉이야 정말.
너 내가 이렇게 하면 또 늦게 나올 거 아니야. 어? 야, 아침에 지호가 전화 와갖고 신신당부하더라. 오늘 자기 생일 파티 가는데 너 좀 꼭 제 시간에 데리고 나오라고. 아이고.
내가 뭐 맨날 늦나 웃겨 진짜.
너 근데 오늘 뭐가 좀 이상하다?
뭐가?
어, 머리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어? 화장도 그렇고 좀.
아니, 애들 많이 나온다길래 신경 좀 썼지. 어때, 괜찮아? 어?
<laughs> 아니? 완전 이상한데? 뭐야 이게? 어? 입술 뻘개가지고 어? 날씨 추워 죽겠는데 치마 또 왜 이렇게 짧은데? 아 참.
아, 왜 이렇게 간섭이야, 남자친구처럼.
<laughs> 남자친구?
어, 남자 사람 친구. 네가 여자 사람은 아니잖아. 응? 뭐, 뭐, 뭐. 아유, 야, 어쨌거나 오늘 간만에 끝까지 달리는 거다. 알았지? 고고고. <laughs>
나는 갔다가 일찍 갈 거야. <clears throat>
왜?
아니 뭐 진규 온대잖아. 나 사실 진규랑 좀 사이가 어색해.
진규랑? 왜?
아, 어렸을 때 좀 싸웠었어 진규랑.
야, 진규 착하잖아. 자상하고. 그리고 나한테 얼마나 잘하는데. 아, 맞다. 걔가 초등학교 때 나 좋아한다고 졸졸졸 쫓아다녔잖아.
야, 그래가지고 싸웠잖아. 나
나 때문에 싸웠냐?
아, 이게 진, 진규가 인생 망칠까봐 불쌍해서 너 만나면 힘들까봐 그랬지 뭐.
으, 아, 그나저나 이것들 남자친구 여자친구 데리고 와가지고는 나더러 왜 연애 안 하냐고 한마디씩 할 텐데.
뭐, 뭐.
아, 으, 약올라.
야, 그런 소리 듣기 싫으면 너도 빨리 연애해.
아, 자, 지는 너나 해라 연애.
야, 너나 해.
누구랑?
그, 나,
왜 대답을 안 하냐?
나는 모르지. 뭐 네가 누구랑 연애할지 내가 어떻게 아냐?
어?
무슨 늦었으니까 빨리 가자.
아유 진짜 아유 아유.
아무튼.
어? 잠깐만. 아, 눈 아파. 아, 렌즈 돌아갔나? 야, 눈 좀 불어봐봐.
왜?
어?
내가?
아, 그럼 여기 너 말고 누가 있어? 빨리빨리. 야, 따가 따가 따.
에이, 좋아. 어, 그죠?
빨리빨리. 응, 응.
아이, 빨리 따라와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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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요즘 젊은 것들은 아유,
아유, 왜요? 보기 좋구만. 아이고, 아이고,
따라. 아유.
눈이에요. 여기가 아니라 눈인데?
그, 그런 거 아닌데?
어, 진짜, 아, 진짜. 야, 너 때문에, 너 때문에 뭐?
몰라.
웃겨 진짜.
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 오기를 기다려도. 언니, 여기서 뭐해?
너 커피숍 간다더니 잠옷 입고 갔다 왔어?
그래도 쿠폰 열 개는 찍어왔지. <laughs> 다 오면 공짜야.
아유, 아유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어.
<laughs>
소영아! 어,
문재 오빠!
자, 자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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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어, 어.
오빠, 나 이렇게 커피 들고 있으니까 완전 잘 어울리지?
음.
나 커리어먼처럼 매일 커피 마시니까.
이가 누렇지, 어? 그만 마셔라. 난 금리인 줄 알았다, 야.
언니, 언니 꼭 문재 오빠 앞에서 내 역하더라.
내가 언제? 아,
잠깐만, 또 둘이 같이 있었던 거야?
아, 그게 아니라 같이 가는 게.
어? 아니, 그,
아,
딱 걸렸어.
아이고, 뭐.
뭐?
따로 가도 되는데 오빠네 집에서 굳이 우리 집까지 온 거 보니까 문재 오빠.
아니,
아,
뭐야?
그런 거지 뭐. 그게 뭐가 문제라고.
아니야.
왜 이래?
아니, 좀 그런 게 아니라 너는 왜?
지나가는 길. 네, 맞지? 맞지, 맞지? <laughs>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들 친구가 같은 동네 살거나 다른 동네 살거나 둘 중 하나!
어?
내가 커피 내라!
너
양치질해 너. 어, 기집애 진짜. 어, 야, 우리도 늦겠다. 빨리 가자. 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?
너 근데 진짜 이렇게 하고 갈 거야?
뭐가 어때서? 야, 너 진짜 웃긴다. 너만 이상하다고 해. 다른 남자들은 다 예쁘다고 하거든? 웃겨. 빨리 와.
아, 그래서 싫다고.